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 양력 9월 토끼띠 분들의 신살로 보는 매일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도 양력 9월은 신유월 하얀 닭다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토끼띠 분들에게는 제살달입니다. 제살은 재난을 당하는 살입니다. 토끼띠에게 하얀 닭이 들어오면 직장이나 사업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무리하지 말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양력 9월 토끼띠 분들에게 좋은 날은 다음과 같습니다. 2일 검은 돼지는 지살입니다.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문서 만났습니다. 계약서 쓰기 좋은 날입니다. 4일 초록소는 월살입니다. 돈입니다. 월살이라 조금 마음에 안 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만 하면 큰돈 만집니다. 로또 사는 날입니다. 6일 빨간 토끼는 장성살입니다. 친구 만났습니다. 놀기 좋은 즐거운 날입니다. 10일 하얀 양은 화개살입니다. 화개살은 남들 앞에 나서면 좋다입니다. 화개가 양이 되니 돈입니다. 일요일 금전운 좋습니다. 14일 초록 돼지는 지살날입니다. 초록 돼지는 문서입니다. 문서 들어오니 바쁩니다. 바쁘게 일하면 돈도 버는 겁니다. 18일 노란 토끼는 장성날입니다. 이날은 친구 만나는 날입니다. 친구 돈 갖고 들어옵니다. 빌려준 돈 받을라나요? 금전운 좋습니다. 22일 검은 양은 화개살입니다. 금전운 좋습니다. 돈 되는 문서입니다. 어쩌면 돈 빌리기 좋은 날입니다. 26일 빨간 돼지는 지살입니다. 움직이면 돈입니다. 금전운 문서운 좋습니다. 30일 하얀 토끼는 장성살입니다. 추석 다음 날 친구 만나니 즐겁고 기분 좋습니다. 다음은 9월 안 좋은 날입니다. 이날은 무리하지 말고 조심하는 날입니다. 1일 검둥개는 천살날입니다. 검둥개 토끼 물었습니다. 물면 안 놔줍니다. 피곤합니다. 사람 조심 돈 조심해야겠습니다. 3일 초록 쥐는 도화살입니다. 쥐 들어와서 자꾸 귀찮게 합니다. 이쁜 게 죄입니다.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8일 노란 뱀은 역마살입니다. 뱀 들어와서 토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돈이 원수입니다. 불금이라고 멀리 가지 마세요. 불편합니다. 밤길 조심하세요. 12일 검은 닭은 제살입니다. 속이 시커먼 닭입니다. 문서로 장난칩니다. 사기 당하지 않게 조심하세요. 13일 초록 개는 천살입니다. 천살은 하늘이 시끄럽습니다. 개가 짖으면 일이 안 풀리고 답답할 수 있습니다. 개한테 물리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면 안 놔줍니다. 15일 빨간 쥐는 도화살입니다. 금요일입니다. 밤길 조심해야겠습니다. 자꾸 치근덕거립니다. 사람 조심하세요.
20일 하얀 뱀은 역마살입니다. 토끼 잡아먹겠다고 덤비는 날입니다. 출장이나 여행 다닐 때 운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문서 계약 금전 분리합니다. 이 날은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24일 초록새는 제살입니다. 일요일 가능하면 집에 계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나가봐야 고생입니다. 25일 빨간 개 천살날입니다. 월요일부터 피곤합니다. 돈 때문에 시끄러운 일이 있습니다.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27일 노란 쥐는 도화살입니다. 추석 전날입니다. 인사 다니느라 바쁩니다. 돈 쓸어 다니는 겁니다. 이상으로 양력 9월 토끼띠 분들의 신살로 보는 좋은 날 안 좋은 날 알아봤습니다. 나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 소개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